소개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70 2.0 터보 어드밴스 차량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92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일 2018년 5월 25일입니다. 주행거리 9 7,325km 주행하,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시발유 차량입니다. 네, 책상. 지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좋... 깨끗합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97,340km 주행하였습니다. 차선 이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전자파킹 브레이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오토스타 기능, TCS 미끄럼 망치 시스템, 오토홀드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조수석 시트 보고 있신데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운면석 시트 보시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뭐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에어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 요 내비게이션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이용감 좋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모 뭐 차선 이탈 기능 후추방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보고 계신데 이렇게 넓은 공간을 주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짐을 적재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일 2018년 5월 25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97325km. 주행하, 주행하였습니다. 주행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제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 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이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